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시간 끌지 않고 순위 먼저 공개합니다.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 설명란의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10위는 360도 사이드 보조 거울입니다. 가격은 약 3,000원이고 평점은 4.7점입니다. 차량 운전할 때 가장 불안한 것이 바로 사각지대입니다. 사이드미러로 본다고 해도 가끔 안 보이는 곳이 있기 마련인데요. 이 제품은 사각지대를 없애주는 훌륭한 보조 거울입니다. 또한 360도로 각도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보고 싶은 각도로 조절도 가능합니다. 숄더 체크를 하는 것이 힘드셨다면 이 보조 거울을 통해 좀 더 안전한 운행을 즐겨보세요. 9위는 멀티 자동차 컵 홀더입니다. 가격은 약 10,000원이고 평점은 4.4점입니다. 차량 운행하다 보면 컵 놓을 자리가 부족한 적이 있으셨나요? 혹은 컵의 크기가 커서 기존의 컵홀더에는 들어가지 않았나요? 이 제품은 다양한 컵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제품을 펼치면 컵을 2개까지 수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한 번 더 펼치면 컵라면까지 담을 수 있는 큼지막한 사이즈가 제공됩니다. 차량에 이것저것 놓을 것이 많다면 이 제품의 구매를 고려해보세요. 8위 자동차 미니 쓰레기통입니다. 가격은 약 4,000원이며 평점은 4.8점입니다. 이제는 차량에서도 쉽게 분리수거를 할 수 있습니다. 8가지 색상이 제공되므로 색깔별로 구매해보세요. 플라스틱과 종이류, 일반 쓰레기 등 분류해서 버릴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차량을 더럽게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부는 쓰레기통이 아닌 수납함으로 사용해도 되겠네요. 몇 개 구매해두면 쓰레기통뿐만 아니라 수납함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겠네요. 7위는 조절 가능한 다용도 홀더입니다. 가격은 약 11,000원이고 평점은 4.6점입니다. 차량 내부에서 음식을 드시는 분이라면 유용하게 쓰일 제품입니다. 특히 맥도날드나 스타벅스 같이 드라이브 스루를 이용한다면 더욱 좋을 제품인데요. 설치도 쉽고 이동도 쉬우며 각도 또한 조절이 됩니다. 크기는 지름 8.85인치로 1인분 식사를 담기에는 충분해 보이네요. 와이어의 힘 또한 매우 강하기 때문에 음식을 쏟을 염려가 없습니다. 차량 내부에서 음식을 자주 드신다면 하나쯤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6위는 휴대용 차량 공기 주입기입니다. 가격은 45,000원입니다. 이 제품은 크기가 작고 USB 충전식이기 때문에 휴대성이 좋은 제품입니다. 무게도 365g으로 상당히 작은 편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1200mAh로 C타입과 함께 충전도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타이어 압력을 자동 감지하고 공기를 충전해줍니다. 1분에서 5분 정도면 바람이 빠진 타이어에 바람을 쉽게 넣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타이어뿐만 아니라 축구공, 농구공도 물론 주입이 가능합니다. LED 램프 기능이 있기 때문에 밤에 작업을 한다 해도 수월하게 가능하겠네요. 구매해서 하나쯤은 보관해 두면 요긴하게 쓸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5위 각도 조정 보조 사이드미러입니다. 가격은 약 7,000원이고 평점은 5점 만점입니다. 색상은 블랙, 화이트, 실버 세 가지 색상이 제공됩니다. 한 개씩 구매가 가능하며 두 개를 사면 약 10,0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사각지대를 없애주는 훌륭한 보조 거울입니다. 이 제품은 접착제로 쉽게 설치가 가능하며 각도 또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각지대가 보이지 않아서 불편하셨다면 이 보조 거울을 통해 좀 더 안전한 운행을 즐겨보세요. 4위는 차량용 공기청정 가습기입니다. 가격은 12,000원이고 평점은 4.8점입니다. 운전을 오래 하시는 분이라면 느끼실 텐데요. 오래 운전하다 보면 공기가 탁해지는 것을 말입니다. 이 제품은 차량에서 사용 가능한 공기청정 가습기입니다. 170만 고주파 진동으로 1에서 5마이크론 입자로 물을 분무해줍니다. 제품 상단에는 LED 조명이 있어 차량의 인테리어 효과에도 도움을 줍니다. 장기간 운전으로 인해 공기청정 가습기가 필요하다면 하나 구매해보세요. 3위는 세차용 뽑아 쓰는 타월입니다. 가격은 7,000원부터이며 평점은 4.8점입니다. 고품질 마이크로 섬유를 사용하여 효과적으로 수분을 흡수하는 세차 타월입니다. 다른 제품에 비해서 오염물, 먼지 제거 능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양면 섬유로 스크래치를 방지하면서 부드럽게 차를 닦을 수 있는 매우 유용한 제품입니다. 4가지의 다양한 사이즈 또한 제공이 됩니다. 세차하고 나서 쓸만한 타월을 찾으셨다면 이 제품 괜찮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2위는 자동차 문콕 방지 protector입니다. 가격은 약 2,000원부터 6,000원까지이고 평점은 4.9점입니다. 자동차를 사자마자 문콕을 당하면 정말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이런 protector guard를 붙여두면 전봇대나 시멘트 벽면에 부딪혔을 때 스크래치가 나지 않습니다. 게다가 투명색이기 때문에 protector를 붙였는지 안 붙였는지 크게 티가 나지도 않습니다. 30mm부터 50mm까지 다양한 두께가 제공됩니다. 또한 옵션을 선택하여 3m와 5m를 고를 수도 있습니다. 배송비도 무료 배송이 부담없이 구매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대망의 1위는 바로 무선 블루투스 컨트롤러입니다. 가격은 약 15,000원이고 평점은 4.8점입니다. 운전 중에 휴대폰을 조작하는 것이 위험하다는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죠. 그래서 이 컨트롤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가성비의 제왕으로 떠오르는 베이서스의 제품입니다. 제품은 알루미늄 합금과 ABS로 구성되어 가볍습니다. 시거잭에 컨트롤러를 장착시키고 휴대폰에 연결만 해주시면 됩니다. 컨트롤러에는 다양한 포트도 제공되는데요. USB 포트가 2개 제공되고 C타입 포트도 제공됩니다. 컨트롤러를 통해 전화를 받고 이전 곡과 다음 곡 재생도 가능합니다. 혼자 운전할 일이 많으신 분들이나 전화를 걸고 받으시는 일이 많은 분들께 추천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